권력이 불법적인 쿠데타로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할 수 없도록 이번 선거 정말 힘을 모아주십시오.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와 함께해 주십시오. 제가 오늘 복장을 딱 갖추고 나오면서 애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얘들아, 엄마는 너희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어른이 되기 위해서 오늘 나간다. 잘 다녀오겠다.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엄마는 나간다. 엄마 잘 다녀올게. 이렇게 얘기하고 나왔습니다. 이번 선거 내란 청산은 국민들의 명령이자 역사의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빛의 혁명을 완성하고 민주수호 세력의 승리를 위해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와 함께 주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